자, 여러분 긴급 방송 진행하겠습니다. 조만간 대폭등의 흐름을 보일 수 있는 이 코인, 자, 이번 영상에서 살펴보겠습니다. 백두산 수익률 다들 잘 아시죠? 대한민국 최고입니다. 자, 이 코인 목표가, 매수가, 손절가 뒤에서 설명드리니까 영상 딱 5분만 시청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좋아요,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스타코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스타코인은 폴카닷, 그 다음에 이더리움 이쪽 생태계에서 자, 서로 운용이 가능하도록 코인들 간에 코인을 서로 연결해주는 다리 역할을 하는 프로젝트입니다. 자, 블록체인의 뜨거운 이슈가 웹 3.0이죠. 웹3 인프라, 그 다음에 기존 코인을 갖고 있는 분들에게 인센티브를 제공하면서 성장하는 코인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앱을 개발하고 그 다음에 관리를 해주고 그런 사람들한테 보상을 해주면서 수익을 쌓아가는 코인인데요. 앞으로 이러한 코인들, 앞으로 이러한 참여자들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보상을 더 많이 제공하게 되고 돈이 몰리면서 아스타는 올라갈 수 있는 그런 구조를 가지게 된다는 거죠. 아스타 코인이 업비트에 신규 상장이 되면서 200원대를 한번 탁 치고 올라갔다가 상장 빔을 맞고 현재 이렇게 약세 흐름을 보여주고 있죠. 왜 이렇게 상장 빔이 나오느냐 하면은 우리 원화마켓의 양대 산맥이 있죠. 업비트하고 빗썸. 자, 근데 이 아스타는 빗썸에는 이미 상장이 되어 있었어요. 그래서 아스타가 앞으로 업비트에 신규 상장이 된다 이러면 빗썸에서 코인을 사고 있다가 업비트에 상장이 되는 그날 위로 올라갔을 때 바로 팔아버리는 그러한 거래를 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나는 아무런 리스크 없이 상당한 돈을 벌게 되는 구조를 가게 되는 거죠. 내년에도 역시 빗썸 업비트를 통해서 한 30여 개 정도의 코인이 신규 상장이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해외 거래소 쪽으로도 이미 상장되어 있다가 매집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 이 코인에 대한 설명은 뒤에서 설명을 드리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하신 다음에 이 코인은 절대로 놓치는 일이 없도록 하셔야 합니다. 아스타 코인 이제 빗썸으로 보고 있는 가격대입니다. 역시 현재 40원대, 50원대 한번 잡아주고 200원대 위로 확 올라갔던 흐름이 있는데 업비트 신규 상장 이 호재 외에 본다면 이 아스타는 어쨌든 일본인이 만든 코인인데요. 이거 상장시키기 전에 일본 총리실에서 일단 인터뷰를 했어요. 그래서 우리 이러한 코인은 앞으로 이러한 모멘텀이 있다, 스토리가 있다, 그 부분에 대해서 인터뷰를 하면서 일본계의 자금이 이쪽 아스타 쪽으로 들어올 수 있다, 그런 기대감이 상당히 많이 반영이 되었죠. 자, 신규 상장은 언제든지 이루어지는데 나는 항상 이 꼭대기에 잡아가지고 상장 빔에 맞는 그런 투자자분들도 있고요. 이미 다른 거래소를 통해서 상장 이슈가 있어서 나는 이러한 코인에 미리 투자했다가 돈을 버는 또 투자자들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신규 상장 종목을 어떻게 공략하느냐에 따라서 내 수익이 달라지는데 이러한 투자 전략은 역시 백두산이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아스타코인이 일본계 자금이 들어온다고 해서 자, 우리가 일단 미리 제시해드린 1차 목표가에는 도달을 한 상황이고요. 앞으로 2차, 이 3차 목표가는 내년에 스토리에 따라서 도달을 할 것으로 보고 있는 상황인데 구독자 확인을 하면은 이러한 투자 전략과 함께 내년에 최소 300% 이상 또 상승할 수 있는 코인, 히든코인도 함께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구독 문자를 남겨주시면 하루 이틀 안에 이렇게 세력포착 수급 코인을 보내드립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교차가 된 그 다음 날부터 바로 공략을 했고요. 그래서 코인은 바로 급등을 했는데, 자, 이렇게 빔을 쏘게 되면서 흔히 말하는 1차 목표가에 바로 도달을 하지를 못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우리 구독자님께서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느냐, 갑자기 올라서 못 팔았다 이런 말씀을 해주셨고요. 일단 목표가는 이 캔들 종가로 딱 찍어버리기 때문에 괜찮다 이렇게 설명을 드렸고요. 그래서 며칠 뒤에 이렇게 종가로 올라가면서 수익률 133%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감사의 인사를 또 전달해 주셨고, 자, 저는 영상을 찍는데 수익률만 이렇게 활용할 수 있게 인증샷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자, 그리고 이제 24년 상반기 500% 수익률에 도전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구독을 남겨주시게 되면은 이번에는 이제 히든 코인을 보내드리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는 어쨌든 기대 수익률이 500% 이상 이렇게 해가지고 코인이 나가고 있습니다. 투자 전략 있죠. 매수가, 목표가, 그 다음에 향후 대응 전략 이 부분이 나가게 되고요. 역시 보시면은 이제 주봉상 이제 매수 시점이 나와서 살짝 올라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 코인이 어떻게 내년에 500%를 갈 수 있는지, 자, 호재 세 가지 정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 암호화폐 시장이 상승하는 이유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우선 첫 번째는 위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 비트코인 현물 ETF에 대한 승인 기대감이 반영이 되고 있습니다. 다른 하나는 비트코인 반감기고, 반감기는 뒤에서 다시 한번 보도록 하죠. 자, 우선 ETF와 관련된 상황을 살펴보시면은 현재는 심사가 10개 정도가 진행이 되고 있고요. 현재 조만간 완료가 되어야 하는 시점입니다. 자, 심사 통과한 ETF는 내년 초에 출시가 될 것으로 보고 있는데요. 우리는 여기서 밑줄을 딱 치고 외워야 합니다. 자, 무엇을 외워야 하느냐? 자, 내년에 ETF가 출시가 되면 미국을 비롯해 가지고 중국, 영국, 일본 각국에서 수많은 돈이 이 코인 시장 쪽으로 돈이 들어온다라는 거예요. 자, 살짝만 말씀드리면은, 자, 운용사인 해시덱스라는 기업이 있습니다. 이쪽에서는 어느 정도로 코인 시장에 돈이 들어올까 예상을 하고 있는데 50조 달러 이상으로 보고 있습니다. 현재 시가총액 대비해봤을 때 50조 달러면요, 내가 한 1억 정도를 코인 시장에 투자를 하고 있다면 앉아서 그냥은 10억은 벌어야 된다는 게 기본 베이스입니다. 자, 그리고 이번 영상에서만 진짜 말씀드리는 건데, 이렇게 투자를 하게 된 기관 투자자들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사고 파고 하는 전략이 정해져 있습니다. 흔히 말하는 이 상대 가치 비교, 이 부분을 활용을 하게 됩니다. 자, 만약에 이 네모난 부분의 상품이 시장에서 평가를 받기를 100으로 평가를 받는다면 동그라미는 시장에서 90으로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기관 투자자, 즉 이쪽은 어떻게 하냐면 싼 데를 매수를 하고요. 매수. 그 다음에 비싼 쪽은 매도를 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현재 이더리움과 비트코인 이쪽이 코인의 양대 산맥인데요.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상당 부분 좀 가격이 오른 부분도 있는 반면에 자, 후발주자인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는 상대적으로 덜 오른 부분이 있습니다. 여기서 포인트. 자, 현물 시장 쪽으로 돈이 들어오게 된다면 앞으로 기관 쪽은 이더리움에 조금 더 집중할 가능성이 높다. 이 부분을 기억을 하셔야 되고요. 비트코인이 지금 현재 밑에서 3배 정도 상승을 했는데 이더리움은 앞으로 최소한 5배 정도는 더 올라가야 되지 않나, 여기에 기억을 하셔야 되죠. 자, 그리고 이더리움을 베이스로 하고 있는 밈코인들 같은 경우에는 수십 배 정도의 상승 흐름을 기약을 할 수 있다. 자, 이 부분을 꼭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반감기 이슈도 있죠. 코인 물량이 100에서 50 정도로 절반 정도로 줄어드는 시기를 얘기를 하는데, 보통 이 구간이 수급이 몰리면 확 올라가는 흐름이 나옵니다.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반감기가 4년 주기로 이루어지고요. 실질적으로 보시면은 내년 앞두고 있는 현재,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4년 전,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도 4년 전 반감기 이슈가 있었고, 반감기 이슈가 진행이 되기 전에 자, 여기서 포인트, 그 다음에 이후에 급등, 여기서 이후에 급등, 이 부분을 기억을 하시면 됩니다. 자, 우리가 우선 기억을 해야 되는 부분은 반감기 이전, 지금은 아직 반감기가 안 왔어요. 자, 반감기 같은 경우에는 진행이 되기 전에 보시면 한 차례 상승, 그리고 한 차례 빠지는 구간이 나옵니다. 자, 여기도 보시면은 반감기 이전에 상승, 그리고 빠지는 구간이 나오죠. 빠진 다음에 반감기 기간을 지나면서 올라가는 흐름, 빠진 다음에 반감기를 지나면서 상승하는 흐름이 나오게 됩니다. 자, 이 구간, 이 구간 아시겠죠? 반감기 포인트는 딱 하나입니다. 반감기 진행되기 전에 한 차례 상승하고 빼는 구간이 나옵니다. 그 구간이 싸게 살 수 있는 마지막 기회다. 이 부분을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럼 지금 현재는 반감기 이전이기 때문에 한 차례 상승 후 빼는 흐름이 나오게 될 건데, 그 구간에서는 절대로 겁먹지 마시고 앞으로 폭등할 흐름을 준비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자, 그리고 한 가지 더 팁을 드리면, 앞에서 설명한 현물 ETF 수급, 전 세계의 돈이 세계 최초로 코인 시장에 들어오게 되는 이 구간과 반감기가 맞물리게 되면은 아마 역사상, 지구 역사상 최초의 상승 흐름이 나올 수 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코인에 대한 투자를 꼭 해야 된다. 기억을 하시길 바랍니다. 자, 그리고 이 코인을 알아보는 것도 중요한데 진짜 중요한 것은 역시 사고 팔고 하는 시점입니다. 자, 흔히 말하는 세력, 우리가 코인 시장 쪽에서는 고래들이라고 하는데 이 고래들 같은 경우에는 지갑이 분단위로, 초 단위로 어느 거래소로 이동을 하고 어느 코인을 사고 역시 파는지 실시간으로 체크를 할 수 있습니다. 자, 그게 과연 가능할까? 가능합니다. 이 백두산의 최대 강점 중에 하나가 바로 이런 실시간 세력포착 검색기였고요. 자, 그 다음에 이 검색기와 병행해서 쓰는 세력 전용 차트. 자, 이 차트를 활용을 한다면은 나는 실시간으로 고래들이 살 때 사고 팔 때 파는 이러한 흐름을 하실 수가 있죠. 결국에는 수익률을 극대화시키는데 꼭 필수적인 요소들이다. 이 부분을 기억을 하셔야 되고요. 자, 이 부분에 대해서 뒤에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고, 나는 일단 이 부분 제외해놓고 보더라도 이 코인으로 꼭 수익을 내보고 싶다, 이런 구독자님들은 지금부터 영상 완전 집중해 주시고요. 지금부터 바로 수익 나는 코인 설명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상에서 관심 가지고 설명을 드리는 코인은 세력 포착 수급 코인인 거 다들 아시죠? 자, 백두산이 포착한 코인들 바로 상승 랠리가 나올 수밖에 없는 이유, 그리고 이러한 코인이 앞으로 시장을 주도하는 급등 코인이 될 수밖에 없는 이유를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력 포착 수급 코인이라 해가지고 위험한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근데 화면을 보시면 재밌는 거 설명 한번 드릴게요. 2021년 5월 11일 기준으로 업비트, 빗썸, 코인원 약 170개 가까이 이제 원화, 암호화폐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지금 현재 2023년 12월이고요. 2년 한 6개월 정도가 지났는데 지금 현재 업비트에서는 110개 정도의 코인이 거래가 되고 있고요. 즉 무슨 말이냐, 68개가 상장 폐지로 없어졌다라는 겁니다. 즉 10개 중에서 3개, 4개의 코인이 상장 폐지가 된 거거든요. 우리가 지금 현재 현존하는 투자의 대가 워렌 버핏. 자, 이 워렌 버핏 같은 경우에는 엄청난 돈을 벌었는데 투자의 제일 1원칙이 있습니다. 절대로 돈을 잃지 마라, 이거죠. 자, 그러면 우리가 코인을 처음 투자할 때 가장 집중해서 살펴봐야 될 거는 바로 이 상장 폐지 가능성이 있는 코인에 대해서는 투자를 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바로 설명을 드리는 이 수급 코인을 집중 공략하시면 됩니다. 자, 수급 코인이라고 하는 거는 나보다 돈이 훨씬 많은 주체들이 사놓은 코인이기 때문에 이러한 코인은 계속 상승 랠리를 보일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리고 이러한 코인은 상승을 하기 전에 반드시 매집의 흔적이 있죠. 자, 계속해서 설명을 드리죠. 자, 코인을 매수하는 주체, 이 주체는 개인이 될 수도 있고 기관이 될 수도 있습니다. 즉 나보다 어쨌든 엄청난 돈으로 코인을 사는데, 우리 코인판에서는 이런 특정 고래가 이렇게 본격적으로 코인을 사기 시작하면 코인 같은 경우에는 쉽게 빠지지가 않아요. 가격대를 지켜주면서 유지를 시켜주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 수급이 따라 붙으면 코인은 바로 탄력적인 상승을 보인다는 것입니다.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지금까지 코인을 감으로 투자하신 분들은 철저하게 연구하셔야 되고요. 힘드신 분들 지금 영상 끝까지 보시길 바랍니다. 백두산이 끝까지 수익나게 도와드립니다. 자, 고래들이 집중적으로 코인을 사기 시작할 때는 상승했을 때의 그 날 며칠 정도 되느냐, 또 상승폭은 얼마이냐, 그 다음에 조정을 받았을 때의 일수, 폭, 이 두 가지를 비교해 봤을 때 사기 시작하면은 확실히 하락했을 때보다 상승했을 때의 이 폭, 비율이 높습니다. 산다는 뜻을 의미하고요. 우리는 이렇게 코인을 상승을 하는 이 구간에서 자, 매집의 흔적이 있는 코인을 찾아서 투자를 하면은 수익을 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 매달 한 100만 원만 벌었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현재 이 코인 검색기를 활용해 가지고 매달 1000만 원의 투자 수익을 기록을 하고 계시고요. 자, 특히 위 화면에 보이시는 이 전화번호 있죠? 010-5874-7514번으로 구독 남기신 분들, 제가 구독자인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구독자를 인정해 주신 이분들께는 현재 보시는 이 수급코인 검색 프로그램을 무료로 보내드리니까 꼭 받아가셔서 수익 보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본격적으로 검색 프로그램 수익 어떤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자, 지금 보시는 화면은 솔라나 차트입니다. 솔라나 일봉 차트 흐름이고요. 자, 여기서 나오는 942번의 거래 평균 수익률 49%라는 얘기는 세력포착 검색기에 이 솔라나가 걸렸을 때 사고팔고를 했을 때의 테스트 결과입니다. 자, 점점 수익률이 이렇게 움직이다가 보시면은 95회차 넘어가면서부터 수익률은 기하급수적으로 점점 점점 올라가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결과적으로 얘기하면은 자, 여기 보면 closed trade 돼 있죠. 942번의 거래를 완료시켰을 때 평균 수익률은 49.89%를 기록을 했다는 겁니다. 자, 쉽게 설명드려서 내가 투자금 100만 원으로 자, 한 번 사고 팔고 했을 때 49만 원의 수익을 벌었는데, 자, 총 942번의 거래를 했다면 얼마의 수익을 봤을까요? 약 4억이 넘는 돈을 벌 수가 있었습니다. 자, 보시니까는 테스트 삼아 나도 한 10만원 정도 가지고 투자를 해볼까? 아니면 진짜 검색기에 걸리는 종목이 올라간다고 궁금하시는 분들 있으실 겁니다. 망설이지 마시고 위에 010-5873-7514번으로 구독 남겨봐 주십시오. 그리고 검색기에 날개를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력포착 검색기에 전용 차트라는 날개를 달게 되면은 상당한 수익을 또 기록을 할 수 있습니다. 우선 전용 차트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죠. 차트는 크게 두 가지를 기억을 하시면 됩니다. 우선 첫 번째는 언제가 바로 코인이 상승 랠리를 보이느냐, 이 구간입니다. 지나간 차트에서 보면은 여기서 여기 올랐네, 여기서 여기 올랐네, 이렇게 체크를 하실 수가 있는데, 자, 전용 차트에서 보시면요. 자, 여기 보시는 파란색 테두리 있죠. 파란색 테두리 위에 검은색 직선이 있게 되면 이 구간에서는 상승 랠리를 보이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 구간이 되겠죠. 바로 이 구간에서는 코인이 상승 랠리를 보일 수 있다. 즉, 내가 안심하고 공략을 할 수 있는 구간이다. 여기도 마찬가지죠. 보시면은 검은색 선이 파란색 테두리 위에 있는 구간. 자, 그러면 상승 랠리는 좋아, 그럴 수 있어. 근데 나는 언제 사야 될까? 그 부분도 아래에 여기 그리고 여기, 그리고 여기, 여기 보시면 돼요. 이 네 가지의 공통점, 녹색 선이 빨간색 라인을 돌파하는 첫 번째 구간, 바로 이 구간이 진짜 수익을 바로 뽑을 수 있는 구간이 쉽죠? 두 가지 상승 랠리를 보일 수 있는 구간과 매수 타이밍을 세력 포착 검색기 전용 차트에서 해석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수익률이 얼마 정도 나오게 될까? 자, 똑같은 화면인데 보시면은 자, 상승 랠리를 보이는 이 구간, 자, 상승 랠리를 보이는 이 구간, 이 구간에서 매수 타이밍이 잡혔던 여기, 여기 보시면은 불과 한 달 만에 150%의 수익을 보였고요. 그 다음에 20일 만에 65%의 수익을 보였습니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비트코인, 이 무거운 코인도 한 달 만에 150% 상승을 보인 거죠. 내가 1천만 원 정도 투자를 했다. 그러면은 두 번의 거래로 2천만 원 넘게 2,100만 원의 수익을 뽑아낸 겁니다. 자, 쉽고 간단해 보이지만 내 투자 수익률을 바로 높여줄 수 있고요. 언제 사야 되는지를 정확하게 알려주는 게 이 전용 차트입니다. 지금 문자로 구독 인정해 주신 분들이 계십니다. 자, 내일 일괄적으로 이 검색기와 함께 플러스 이 전용 차트를 세팅하는 방법 동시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이용하셔가지고 바로 수익 나시도록 응원하고 제가 끝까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트코인 과거의 움직임 가지고 설명한 거 아니야? 이러실 수 있습니다. 아주 합리적인 의심이고요. 자, 지금 현재는 12월 초입니다. 자, 올해 같은 경우에는 9월달 넘어가면서부터 매수 타이밍이 잡혔죠. 그리고 상승 랠리를 보일 수 있는 구간에 아직은 안 들어왔지만, 자, 이때부터 본격적으로 상승 랠리를 보여왔고, 자, 비트코인 현재 지금 엄청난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구독자님들 어떻게 하셨나요? 비트코인 사셔가지고 보유하셔서 수익 다 보셨죠? 수익 축하드립니다. 보내주신 수익률 제가 지금 영상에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비트코인에 대해서 거래하셔가지고 수익률 77%, 자, 2,400만원 수익을 보고 계시네요. 축하드립니다. 지금 판 게 아닙니다. 보유 자산입니다. 자, 계속해서 구독자분들 인증해주고 계십니다. 인증하는 방법은 위에 여기 전화번호에 010-5873-7514에 구독 남겨주시는 분들 제가 구독자인 거 확인하고 검색기 전용 차트 보내드립니다. 자, 그리고 우리 구독자 인증 계속 나오고 계시고요. 유저 FE3님 비트코인 오래전에 물리고 계시는데 본전 찾아가신다고 하시네요. 본전 찾고 수익 보시기를 응원드립니다. 자, 마지막으로 아더코인 한번 보도록 하죠. 자, 세력포착 검색기와 자, 병행해서 쓰는 전용 차트 수익률. 자, 이거는 우리가 앞서 비트코인을 살펴봤거든요. 비트코인은 상당히 좀 금액이 큰 편이에요. 비트코인을 제외하고 다른 코인들 우리는 알트코인이라고 하는데 비트코인보다는 가격이 좀 낮고요. 좀 가볍게 빨리빨리 움직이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래서 알트코인 중에서 이 아더라는 종목도 상당히 괜찮은 흐름을 보였어요. 아더, 자, 코인 차트 일봉이고요. 보시면 똑같습니다. 녹색 선이 빨간색 라인을 돌파를 하면서 매수 신호를 딱 줬고요. 자, 그리고 가격대 움직임을 보니까 어떻나요? 파란색 테두리 위에 검은색 선이 위에 있으면서 상승 랠리를 보이고 있는 구간이죠. 그래서 이런 구간에서는 바로 매수 공략을 해야 됩니다. 매수 공략을 해가지고 난 혹시라도 늦게 달아붙었다, 그런 구간에서도 보시면은 수익률 44%, 그래도 1,500만 원의 수익을 기록을 하셨어요. 자, 1,500만 원은 월천의 수익률이 결코 어렵지 않습니다. 자, 이렇게 구독 인정해 주시고 검색기를 하고 그 다음에 전용 차트 병행하고 계시는데 막상 또 혼자 하시려고 하시니까 좀 불안한 우리 구독자님들 계시죠. 자, 검색기하고 차트가 제대로 과연 세팅이 되어 있는지, 세팅 방법은 받았는데 진짜 세팅이 되어 있는지 궁금하신 분들도 계실 거고요. 그리고 막상 살려고 하니까 와, 이것도 진짜 사도 되는가 고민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겁니다. 자, 근데 우리 백두산 코인 구독자분들 전혀 걱정하실 필요가 없죠. 자, 백두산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소통방을 같이 이렇게 열어드리고 있습니다. 이번 달 초에 바로 에이다라는 코인 설명 한번 드렸어요. 매수가, 그 다음에 1차, 2차 목표가 얼마이다, 이렇게 설명을 드렸고, 동시에 이 에이다의 가격 대응 전략 같이 보내드렸습니다. 내용 같은 내용들이고요. 자, 그래서 실질적으로 보시면은 여기 코인 녹색선이 빨간색 라인 돌파를 했던 이 순간에 공략을 딱 해가지고 바로 쉬지 않고 코인이 상승을 하면서 2차 목표가 여기는 최소 20% 이상의 수익을 바로 뽑아냈었죠. 자, 그리고 지금까지 영상 보고 계신 분들을 위해서 하나의 꿀팁 그리고 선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 검색기와 함께 그 다음에 전용 차트 세팅은 받았는데 막상 내가 갖고 있는 코인에 대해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모르겠다, 이게 가장 시급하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자, 여기 보이시는 전화번호 있죠. 010-5873-7514 위에도 있습니다. 여기에 백두산이라고 남겨주세요. 자, 그러면은 제가 갖고 있는 수급 코인이 아닌 코인에 대해서도 이러한 가격 대응 전략 반드시 같이 보내드릴 거고요. 그리고 우리 구독자가 되시도록 제가 최대한 많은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꼭 수익 보시고 또 계속해서 코인 투자하시는데 즐겁게 투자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이 대응 전략은 절대로 비용이 발생하지 않아요. 100% 무료이고 우리 구독자님들처럼 꼭 투자 성공하셔가지고 수익 항상 잘 보시길 바랍니다. 이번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 백두산이었습니다.